원장님, 수술해주신 사람들 후기 보니까 수술 전에 기도해주신다고 그런 게 엄청 많이 달리더라고요. 수술하기 전에 왜 기도하시는 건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?
<laughs> 사실 이제 저희 할아버지 때부터 저희가 이제 기독교 집안이어가지고요. 제가 이제 삼 대째인데요. 우리 애들까지 하면 이제 사 대째죠. 근데 이제 저는 이렇게 사실 교회 열심히 나가진 않아요. 뭐 몇 년 동안 이제 코로나까지 있어가지고 그나마 약했던 신앙심이 좀 이렇게 강하진 않는데 그래도 기도를 꼭 해요. 예, 이유는 사실은 이제 정말로 하나님한테 도움을 받고 싶은 마음도 있고, 또 하나는 이제 그 사실 이제 병원에 있다 보면은 이제 외래 환자도 많고 뭐 그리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요. 뭐 서류적인 문제도 있고 뭐 제약회사 직원도 만나고 뭐 여러 가지 뭐 일들도 되게 많거든요. 근데 어수선하다가 수술방에 딱 앉으면은 사실 이렇게 정신이 없어요. 갑자기 이렇게 조용한 상태에서 멍한 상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정신이 흐트러져요. 아, 내가 지금 뭘 하고 있지라는 걸 알려면은 저희가 나 스스로를 다스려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나를 위해서 또 환자를 위해서 정신을, 여기는 이제 아무 생각도 안 하겠다. 진짜 바깥에서 무슨 일이 있든 내가 뭐 싸웠든지 뭐 다쳤든지 뭐 교통사고가 났든지 간에 지금 이 순간에 내 환자한테만 집중하겠다. 수술에만. 그때 집중하기 위해서 사실은 기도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내용도 똑같아요. 맨날. 근데 어, 그렇게 한번 기도를 짧은 시간이지만 십몇 초지만 이렇게 기도를 하고 나면은 어, 이제 딱 약간 이렇게, 아, 긴장이 살짝 돼요. 그래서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또 환자분들이 물론 또 교회 안 나가시고 다른 종교 믿으신 분들은 뭐 거부하신 경우도 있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이십삼 년 동안 두 명은 <laughs> 싫어했던 것 같고 나머지 분들은 다 그냥 좋아하시거나 아무 말씀 없으셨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도 좀 하게 될 것 같긴 하고요. 게다가 이제 내가 이렇게 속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소리를 내서 하거든요, 기도를. 그래서 환자분들, 환자분도 사실 굉장히 긴장하시거든요. 이렇게 기도를 해주시면 좋았다 하시, 좋았다고 마음이 편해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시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좀 그거 기도는 할까 생각 중입니다.